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홍준표 대구 시장을 찾아 환담을 나눴습니다. 데 시장님 제가 이게 직접 얼굴 뵌참 오랜만이어서 저도 그런 대구이 좋은지 얼굴이 아주 좋아지신 것 같습니다. 고향에 내려오면 편하죠. <웃음> <웃음> <그렇게> <웃음> <그러네요>. <웃음> <웃음> 특히 국민의힘 내부에서 김재원 태영호 최고위원에 대한 논란을 겨냥하는 듯한 발언을 하기도 했는데요. 그리고 문제되는 사람들은 민주당을 적각적각 탈당해서 당의 부담을 덜잖아요. 근데 우리 당은 그래 안 하잖아요. 얘들이 욕심만 가득 차가지고 당이하고지 되든 말든 내가 살아야 되겠다 그 생각으로 하고 있으니까 당에 대한 헌신이 없는 거죠. 그냥 우리 당이 원래 그래요. 네, 합리적 선의 경쟁이 정치 의 본질인데 대화하고 타협하고. 이제 정쟁을 넘어서서 거의 전쟁 단계로 진입하는 것같아좀 안타깝기도 합니다. 네. 지금은 적과 동지밖에 없죠. 네. 지금 점점 그렇게 돼가고 있 다투대 네. 감정을 섞지 말아야 되는데 그렇죠? 거의 감정적이 돼가는 느낌이 지금 있습니다. 지금 네. 양쪽이 당이 다 그래요. 네. 우리는 아닙니다. 에이! 뭐, <laughs> 그러면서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는 윤석열 정권은 아니 대부분 정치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대통령실이 있어요. 네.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뭐 남의 네. 당 얘기를 대놓고 그러니까 하시기가 좀... 그걸 민주당에서 좀 도와주셔야지 나라가 네. 안정이 됩니다. 음. 민주당이 지금 어, 거대 야당이 되어 있으니까. 국힘당의 그 원로시니까. 중앙당에도 조금 그런 말씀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이야기를 하는데 그당 대표가 좀 억울해가지고 말을 잘안 들어요. <laughs> 제가 말씀드리기가 좀그러네요좀 <laughs> 이야기하니까 상금도 해촉하고 그러잖아요. 상금은 해촉된다고 해서 내가 어 할 말을 못하고 할 사람은 아니 거든요. 근데 그걸 모르는 뭐예요. 이후 이 대표는 경남 양산으로 이동해 문재인 전 대통령과 만남을 가졌 습니다. 잠시 주목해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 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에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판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오전 바이오를 추천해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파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오전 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지 나 않고 이렇게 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로 대장주의 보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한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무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신 분들은 남녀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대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20-638-2209 똑같이 무료급 등 주식 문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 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구독...